오늘의 하얀좌 방송 초반. 난 완전 개멋있는 스테고사우루스고 팔칠은 브라키오사우루스, 우고는 파키케팔로사우루스야. 낭수는 뭐 티라노사우루스 해. 이런 거 되게 좋아해. 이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다른 세계관의 주변 지인들 비교하고 비유하는 걸 되게 좋아해. 그래서 막 저번에 제주도 갔을 때도 에라이는 유튜브에서 따지면 무슨 해적단일까? 뭐 이런 얘기하면서 근데 그때 뭐 뭐라 했지? 폭시 해적단이라 했나 우리? <laughs> 우린 유튜브에서 폭시 해적단이다 이지랄하면서 <laughs> 폭시 해적단 보여드림. 어, 우린 <laughs> 유튜브에서 얘네다 하면서 <laughs> 존나 웃기네.
저는 옛날에 어릴 때 스테고사우루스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스테고사우루스라고 아세요? 스테고사우루스? 이렇게 생긴 공룡인데 이 공룡을 제가 좋아했었어요. 왜냐면 존나 멋있잖아, 멋있잖아요. 약간 소두에다가 약간 이렇게 꼬리 이렇게 해가지고 싸우고 이렇게 뒤에 이렇게 뿔 뾰족뾰족 이렇게 나 있는 게 존나 멋있잖아요. 존나 멋있는 거야. 스테고사우루스를 좋아했는데 책을 읽어보니까 스테고사우루스는 얼굴이 작아가지고 뇌가 작아서 존나 멍청하대요. 그 말 듣고 정 존나 떨어져가지고 정이 막 떨어지는 거야. 스테고사우루스가 꽤 세요. 멋있잖아요. 이렇게 막 꽃 같고 되게 막 화려하고 존나 좋아했었는데 멍청하다고 하더라고. 와, 존나 멋있네 이거. 이 뒤에 있는 뭔가 뼈가 약간 꽃 같고 약간 화려하고 약간 간지나고 이래가지고 좋아했었는데 멍청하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지능, 뇌가 작아 슬픈 공룡, 커다란 몸에 비해 뇌 크기는 비교적 작았다. 뇌가 호두만할 정도로 작다. 막 이렇게 막 말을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인정하기 싫었죠. 저는 근데 머리가 좋기 때문에 저는 스테고사우루스가 아닙니다. 근데 나는 약간 알고 있긴 해. 내가 만약에 공룡이, 내가 진짜 만약에 공룡이라면은 나는 한 어디쯤이냐고 하면 나 랩터쯤 아닐까? 아, 벨로시랩터. 내가 만약에 공룡이면 한 이런 느낌 아닐까? 물론 약간 이런, 이, 이런 감성일 것 같아. 존나 얍, 얍삽 빠르고 존나 막 빠르고. 얘요? 그냥 하이에나 같은 느낌이죠 뭐. 존나 작아가지고 육식 공룡인데 존나 작아요. 무리 사냥하고 존나 멋있네. 나 약간 랩터였을 것 같아. 존나 귀엽네 이거. 사야겠다 이거. 존나 귀엽네. 집에 이거 들고 다녀야겠다. 뭔가 팔칠은 브라키오사우루스야. 우고오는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우고 낭수? 어. 어렵네. 자기를 약간 티라노로 생각할 텐데 절대 아니고. 아, 이런 거 시킬래요. 앙킬로사우루스다. 육식 공룡. 야씨, 좆되네. 아, 공룡 존나 멋있게 생겼네. 하야테, 하야테는 웰시코기. 하야테. 날 알아줘 오늘 밤이 지나면 쓸 것 같아 슬퍼져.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이하연이 좋아하는 거다. 조사다이. 이건 후렴만 들으면 돼. 후렴만. 따따따.
이하얀 때문에 처음 알았어. <laughs> 존나 웃기네. 다시 생각해도. 막 핑크 머리가 막 자기 같다 했나? 막 누가 탈출해갖고 막 핑크 머리가 자기 같고 막 낭수는 누구고 막 이지랄하는데 존나 웃겼는데. 진짜 대입하는 거 개 좋아해.
우리 다섯 명이서 니코리 조사대 하자.
<laughs> 리코리 코리
니코리 조사대.
코리 코리 코리
코리안다.
How are you?
코리안다.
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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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리안다.
오, 원더호이.
뭐 우리 막 맨
근데 되게 반가워하는 사람들 많더라 댓글에. 유명한 노래인가 봐.
이지에이오.
그 프로세카 게임이 유명하다 보니까.
음, 그 노래 우고님도 좋아하셨다며요.
근데 노래 좋긴 하던디?
음.
저 프로세카 했을 때 자주 쳤었어요.
좋아.
한창 했었을 때.
난, 아, 아, 후렴은 좋은 것 같긴 한데 verse가 그냥 정신산만한 뭐, 뭔 얘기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verse가 너무 정신산만해.
아, 막 빠라라라라 막 이러면서 대화식으로 하니까.
어, 뭐, 뭐 충전기 챙겼어, 티셔츠 챙겼어.
어, 뭐라고 떠드는지 하나도 이해 못하겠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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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리안다.
근데 후렴은 좋긴, 좋, 좋긴 하다. 약간 십덕, 십덕들이 좋아할 만한 그 멜로디야.
私だ っていつか夢を叶えてやるって We can do it.
<laughs> 왜 갑자기 또
방금도 살짝 교미 발성 나왔다.
<laughs> 도미 발송이.
<laughs> 교, 교발.
私だっていつか夢を叶えてやるって We can do it.
교성이다, 교성. 두성, 흉성, 교성.
으악. <laughs> 으악.
원더호이 바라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바라라라라
We can do it.
너 그 발성 쓸 때 대체 어떤 표정을 짓고 있니?
<laughs>
이지에이오.
턱 앞으로 쭉 내밀고 <laughs> 눈 찡그리면서.
사진 찍어줘. 사진 찍어줘.
영상통화로 해줄까? 영상통화?
<laughs>
아니요?
<laughs>
아, 영통재판 또 해야 돼.
쇼큰 와레와레와 세카라 애가 조사스루.
입맞춤을 기다리고 있는 표정으로 부르나봐.
아니, 아니 그 노래 좋아하는 건 그러려니 하는데 뭐 근데 그 뭐야 가운데 있는 뭐 누, 누구였더라? 누가 자기가
핑크머리 여자애.
아니 이거 에라이 멤버들이랑 똑같다니까.
핑크 머리가 자기 같다 뭐 이지랄 하는 게 아니 그게 존나 아 봐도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이거 아니 이거
아니 뭔 개소리야 씨발 이게 왜 지 같다는 거야 하면서 아니 이해가 하나도 안 되는 거임.
아니 내가 내가 화면 공유하고 내가 화면 공유하고 설명해 줄게. 아니 왜 이렇게 이해를 못 하는 거야?
알았어,
아 내가 이
근-, 그래서 그게,
환호해봐, 환호해봐, 한번 보자, 한번
화면에서 내가 설명해 줄게.
그게, 그게 너무
보자, 알았어.
아니 내가 서, 설명 설명해 줄게.
웃겼어.
아니 내가
알았어, 그걸로 그거 엔딩, 그거 엔딩.
아니
어 자
네가 설명해, 그거.
어, 자기 자기가 그
근데 저게 비슷하다고
님들 내가 설명해 드릴게요.
캐릭터가
느꼈을 때 설파하고 싶은 마음이 뭔진 알겠어. 나도 체인소맨 처음에 봤을 때 막 아키 겁나 팔칠님 같고 덴지
아니 봐봐. 아니 이거 똑같다니까.
덴지 이하얀 같고.
하야님 같고 막 그랬었어.
이게 왜 니냐고!
아니 봐봐, 아니 봐봐,
봐봐
잠시만 잠시만
들어봐.
아니
이거.
기다려봐. 나 아직 안 띄웠어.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나, 나 잠시만요. 화
아니 이게 우리 같다니까. 이게 우리 다섯 명 같다고 막.
그러나 보자.
근데 핑크 머리가 왜 너냐고 대체.
<laughs> 핑크 머리가 본인 같대.
어? 내가 내가 주인공이어야 되니까.
이게 왜 너냐고, 이 대가리가 왜
이게 왜 하야님이냐고.
저게 자기
너야?
예, 예, 자 설명해줄게, 설명해줄게.
같대.
봐봐.
아 졸라
얘가
지랄하라 해요, 지랄해.
졸라 열받아 씨발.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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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칠이고 얘가 팔칠이고 얘가 하 얘가 하야테고 이게 우고야.
엥? 그래? 어. 왜?
그리고 이게 낭수씨야.
왜?
아이 봐봐.
왜?
아니 봐봐, 이게 약간 컨셉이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
아니 못 보겠어요 저는. 우리라고 해버리니까 더 못 보겠어요.
아 <laughs> 그래서 내가 이런 어 이런 말을 하면은 내가 하야테가 막 이런 말을 해.
아, 하야님이라는 캐릭터 이름이 에무예요?
막 나 내가
내가 니한테 뭐, 내 이하얀 대장님?
<laughs>
저에게 좋은 생각이? 이러냐?
그러면은, 그러면 이제,
그냥
그냥, 그냥
이제,
십덕망상이잖아.
지가 원하는 거잖아.
<laughs> 내 상상 속에선 하야테님이 나보고 형이라고.
아니야, 아니야. 그럼 팔칠이, 팔칠이 여기서 막 기각 막 이래 이러면서 막 그 듣지도 않았고 막 안, 안 난다 그래. 근데 아무 말도 안 했다고 이러면서 갑자기 하야테가 막 개지랄해.
아이씨.
그냥 니 너야 저게 내 생각에는.
그럼 내가 또 막 내가 이상한 말 막 이렇게 하면은 우고가, 우고가 와가지고 우고가 제대로 된 얘기해줘.
니가 왜 언제 저러냐고.
어, 이, 이런 말을 하시는 거군요. 그러면은
진짜
그래서 팔칠 또,
하얀님.
십덕망상 미쳤다.
팔칠 또 막, 어, 팔칠 또 막, 어, 막 치쿠미 걸고.
하얀님.
아무리 생각해도 저 노란 머리가 너야. 그냥 핑크 머리는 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핑크 머리가 나.
어, 하얀님 이거 어떻게 수습할 거예요?
<laughs> 무슨 소리예요?
이 분위기 어떡할 거냐고요.
아니 봐봐, 진짜 우리 같다니까. 막 팔칠 이러고 막 챙기고 막 이러는 거 막, 어?
누가 대체
아니 이거 님들이 십 정색하면서 갑자기 막 실눈 뜨고 보니까 막 눈, 눈 개슴츠레 뜨고 갑자기 평가하려고 막 보려고 그러니까 그렇지. 약간 가볍게 보면 우리 같다고요.
저게 왜 우리 같아? 하나도?
내가 동료가 있기에 이래?
誰もことから 우고가 막 이런 말하고 막, 어,
우구가 저래?
<laughs>
니가 갑자기 저를 춤춰 막 귀엽게?
저리 안다 아치라모 코치라모 생각 말라이.
진짜
아우,
아 병신 그냥.
십덕망상 미쳤다.
대충 뭔 소린지는 아시겠죠?
<laughs>
그러니까 화공 끌게요.
아 왜?
아니 아니 그 설명하셔도 돼요.
에터테이너
그냥.
하, 하예님 씹덕망상 잘 봤습니다.
夢を叶えてやるって We can do
아,
그
it.
상상해주기가 힘드네.
프로세카 재밌어요.
아
에?
아 진짜 이거 나중에, 나중에 진지하게 봐봐.
근데 이런 거 보니까 아이마스 정주행하고 싶다 갑자기.
나중에, 아니, 나중에 이거 진지하게 봐봐. 나중에 진지하게 보면은 어? 약간 이 야망 같은 느낌이라던가 막 이런 게 막 막.
방금 전에 누구보다 진지하게 봤고요.
으, 으.
니카리 조사대.
나도 언젠가는 막, 꿈- 막 꿈을
하얀님이 지금 서른여덟 번째 말씀해 주시는데 진지하게
동료가
꿈을 막 이뤄낼 거야.
안 볼 수가 없어요.
있으니까.
꿈을 이뤄내고 말겠어. 막 이런 게 약간 나 같아. 약간.
얘 머리나 감어. 네 머리에서
네가
니코리 코리
삼각김밥 냄새나.
그런다고?
코리 코리 코리
어,
님들 이거
안다.
언젠가는 막 어?
하얀님 프사거든요. 하얀님 말할 때마다 움직여요. 봐봐요.
私だっていつか夢を叶えてやるってI can do it.
<laughs> 이게 훨씬 재밌다.
このに振りにくれて。